안녕하세요. 더블랙에듀 원장 서동범입니다. 자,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죠. 바로 내일인데요. 자, 내일 저희 추석 기간 동안에 학생들이 많이 쉴 수 있게 하는 것도 중요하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중요합니다. 하지만 이제 시험이 안 끝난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저희 같은 경우도 아이들에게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도 필요하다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십사 시간 스터디 카페를 오픈을 하고 있고요. 그다음 학원에서도 저희가 목 그리고 토, 일 이렇게 삼 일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스터디 카페뿐만 아니고 학원을 오픈해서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게끔 그리고 질문 받을 수 있게끔 선생님들이 맡아서 진행을 하시는 클래스를 오픈을 하고 있으니까요. 공부할 친구들은 공부할 수 있게끔 질문 받을 수 있게끔 많이 참여 바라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자, 어머님들이 더블랙에듀에 보내주신 많은 성원과 많은 관심과 많은 기대 덕분에 저희 더블랙에듀는 크게 성장하고 있고요. 중고 입시 토탈 솔루션이라는 말에 적합하게끔 아이들의 성적뿐만 아니고 아이들의 꿈 그리고 방향성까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학원으로서의 성장을 위해서 더더욱 노력하는 계기로 삼겠습니다. 이번 겨울방학에 저희의 확장과 더불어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여러 프로그램들도 준비를 했으니까요. 많은 부분에 있어서 믿어주시는 만큼 더욱더 노력하는 더블랙에듀 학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추석 연휴 가족끼리 행복한 연휴 되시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